휘장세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림은요, 좀 화질이 좋지 않죠? 예수님 당시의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자, 이 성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었을까요? 이 평면도를 보면 좋겠네요. 먼저 가장 바깥에는 이방인의 뜰, 안에는 여인들의 뜰, 그리고 이스라엘의 뜰, 성소와 지성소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제사장의 뜰. 자, 각각 무슨 무엇을 의미할까요? 직업이 무엇인지, 성별이 무엇인지, 어느 민족인지에 따라서 들어갈 수 있는 그 장소가 달랐다라는 거예요. 각각 이것들은 휘장을 통하여서, 지금 우리로 친다면 커튼을 통하여서 구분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아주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오 절이에요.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자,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이 휘, 휘장들, 각각 칸막이 역할을 했던 것들이 가운데가 찢어져 버린 거예요. 칸막이 역할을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된 것이죠. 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직업이나 성별, 어느 민족인지 중요하지 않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어. 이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자, 이 메시지는 대한민국 이 조선 땅에 들어왔을 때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자, 당시만 해도요, 남자와 여자 같은 방에 있을 수도 없었고요. 여자는 그저 집에서 밥하고 빨래하고 아이를 돌보는 게 전부였던 인생이었습니다. 제대로 된 인간 취급을 받지 못했던 것이 그 당시의 모습이었어요. 자, 그런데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누구든지 신분이나 직업이나 성별에 따라서 교회에 다니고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복음이 들어왔을 때 이 조선 땅에 있는 여성들의 지위가 올라가게 되었던 거죠. 그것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이 휘장 세례입니다. 선교사님들은 대부분 남자셨어요. 근데 여자분들이 믿음을 갖고 이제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이 결혼한 여자분들이 남자 선교사님과 같은 공간에 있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했던 것이 바로 방에 휘장, 이 커튼을 쳐놓고 그 가운데 구멍을 내서 얼굴만 내밀고 그곳을 통해 세례를 받았던 거예요. 자, 여기 보이는 이분은요, 바로 가장 첫 번째로 세례를 받은 여성인 전삼덕이라는 분이에요. 이분 나중에 전도 부인으로서 아주 큰 역할을 감당하시기도 하는데요. 자, 이 휘장 세례, 전삼덕 부인을 통하여서 시작된 이 휘장 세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주는 메시지와 동일합니다. 어느 누구든지 상관없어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든 거지든 좋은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든 직장을 다니지 않는 사람이든 노인이든 어린아이든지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여주신, 또한 전삼덕 부인이 휘장 세례를 통해 보여준 그 복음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항상 연약하고 부족하다고 생각하죠. 아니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요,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항상 예수님을 통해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휘장세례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